예, 조선일보가 웜비어 장례식을 통해서 나타난 미국 사람들의 격앙된 반응, 그것을 소개했습니다. 그 보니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은 잔혹한 정권이다, 이렇게 아주 한마디로 잔혹한 정권이라고 평을 했고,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이해가 안 되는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고 했고, 미국 의회가 분노하고 있는 이야기, 이런 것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북한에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귀국해서 엿새 만에 숨진 미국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장례식이 22일 그가 다녔던 와이오밍 고등학교 대강당에서 시민장으로 엄수됐다. 이 웜비어는 아주 학교에서 이제 성적 1등을 할 정도로 공부도 잘하고 아주 수재였나 봐요. 수재. 대학교도 좋은 대학교에 다니고 그랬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웜비어의 죽음은 극적으로 열릴 뻔했던 미북 대화를 탈선하게 만든 핵심 사건이었던 정황이 드러나고 있다. 미국과 북한 대화가 극적으로 열릴 뻔했는데 웜비어 죽음으로 딱 닫혀버렸다. 트럼프 행정부의 한 고위 관리는 장례식 하루 전날인 21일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미북은 억류 미국인 석방 문제로 탐색전을 하며 접촉 창구를 만들어 볼 생각이었다. 그런데 웜비어가 참혹한 모습으로 돌아온 데다가 갑자기 사망하면서 이제는 미북 간에 다음이 없는 상태가 됐다. 다음이 없는 상태. 모든 것이 다 박살났다고. 웜비어의 사망은 북핵 문제가 아무리 시끄러워도 북한에 관심 없던 미국 보통 사람들의 감정선을 건드렸다. 미국 사람들 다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일 관심 없는 사람들 많았거든요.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감정선을 건드려서 감정이 폭발해버려요. 북한이 관광 갔던 대학생을 반죽음 상태로 보낸 것을 보고 분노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워싱턴에서 만난 한 택시 운전사는 그동안은 남북한도 잘 구분 못했는데 미국 사람들은 남한 북한도 잘 구분 못했대요. 의식이 없이 실려온 웜비어의 모습에 억장이 무너졌다. 이제 확실히 남한 북한을 알 수 있어요. 북한이 이렇게 나쁜 나라인 줄 알겠다. 전혀 관심이 없던 택시 운전기사도.
미국 의회도 분노하고 있다. 북한 인권 문제와 북한 여행 금지 등 각 분야에서 대북 강경 조치가 쏟아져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여기서 끝날까요? 강경 조치에 뭐 여행 금지, 인권 문제 이런 거 다 다루고 끝날까요? 자기 나라 그 생때 같은 청년이, 그것도 전도가 양양하던 청년이 초죽음 상태로 와서 숨이 끊어졌는데 미국인들이 지금 응징하라고 난리를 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가만히 있을까요? 끝까지 그냥 넘어갈까요? 조선일보가 끝이 안 보이는 문재인 정부의 내각 후보자들 비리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야3당은 20일 고액 자문료, 자녀 특혜 채용 등 각종 의혹이 쏟아지는 송영무 국방부 장관 후보자를 부적격으로 동시에 지명하고 사퇴를 요구했다. 예, 자유한국당, 국민의당, 바른정당 이 세 당이 송영무는 다 부적격이다. 세 당 모두 다 부적격이다. 그래서 사퇴해야 된다. 정우택 원내대표 논평을 보겠습니다. 김상곤 교육부 장관 후보자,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와 함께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를 부적격 신 3종 세트로 규정한다. <laughs> 부적격 신 3종 세트. 송영무 후보자가 퇴직 이후 법무법인 율촌으로부터 월 3천만 원의 자문료를 받은 것이 약간의 활동비를 받은 것이라니 국민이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아니, 한 달에 3천만 원, 3천만 원을 한 10억 정도를 받았습니다. 10억 정도. 그걸 약간의 활동비 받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한 달에 3천만 원이 약간 받은 거예요. 참말로. 비상식적인 의식이 놀랍고 기막힌 거예요. 상식이 아니죠, 이게. 네. 국민의당 이언주 원내수석부대표 발언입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다른 것은 몰라도 방산 비리나 이런 문제에 연루돼서는 결코 안 된다. 송영무 후보자가 이런 비리를 덮으려고 한 의혹이 있고 액수도 커지고 있다. 과연 이게 문재인 정부 내각의 민낯인지 국민들 보기에 부끄럽지 납득없지 않은가. 인사청문회에서 문제되기 전에 청와대에서 알아서 처리해 주셔야 한다. 알아서 사퇴시키지.
뭐 인사청문회까지 와서 망신당할 게 뭐 있나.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당 내에서도 송 후보자는 좀 문제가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는 지금 상당히 문제가 큰 걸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한 삼선 의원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김상곤, 조대엽 후보자보다 송영무 후보자가 더 걱정이다. 다른 건 몰라도 로펌에서 월 3천만 원 받은 것과 딸 휴가 의혹, 채용 특혜 의혹 등은 해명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국민 선택을 받기 어려울 것 같다. 방산업체에 대해 자문료 월 3천만 원을 받았다. 그 방산업체가 뭐 3배로 더 납품 그걸 따냈다고 하잖아요. 자문해줘가지고 월 3천만 원씩 받고 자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많이 따낼 수 있다고 가르쳐줬겠죠. 그러니까 더 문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좌파들이 똥 묻은 게 재 묻은 게 나무란다는 소리를 점점 더 듣게 생겼습니다. 지금 뭐 고르고 고르고 내놓은 사람들이 이 정도니까. 장관 후보 추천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추천도 못하고. 다 걸리고 안 걸리는 사람 없고 심각하게 걸리고 다 안 한다 그러고. 근데 지금까지 그들이 얼마나 자기들이 깨끗하고 자기들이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있는가를 자랑이라도 하듯이 여당 정부를 공격해야 되고 조그만 거 있으면 막 물고 늘어지고 사퇴하라고 그러고 사퇴를 시키고 난리를 쳐댔지 않습니까? 똥 묻은 게 재 묻은 게 나무란다. 그래서 이런 속담이 생기는 거죠. 한 가지 이제 뭐 그냥 뭐 가십 정도 되는 이야기 하고 마치겠습니다. 세계적인 천체 물리학자인 스티븐 호킹 박사가 30년 후에 이 지구에서 사람이 살 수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소행성 충돌이 일어날 30년 후 정도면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하고, 그 다음에 인구가 증가하고 기후가 변화되고, 그래서 더 이상 인간이 지구에 살 수 없게 될 것입니다. 30년 안에 지구를 떠나야 합니다. 지구가 사람이 살기 어려울 정도로 파괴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어떻게 되냐? 화성과 달에 식민지를 세우고 그곳에 노아의 방주처럼 보관시설을 세워서 지구 동식물의 종을 보존해요. 30년 안에 해야 된대요. 이걸. 30년 안에.
우주 선진국들이 주축이 돼서 2020년까지 우주인을 달에 보내고 30년 안에 달에 식민지를 세워서 인류가 살 기반을 조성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요. 그 지난달 진행한 영국 BBC 녹화에서는 호킹 박사가 100년 안에 지구를 떠나야 된다 이렇게 말했는데 한 달 만에 30년 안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참 이건 아주 천재 과학자가 이런 말을 하니까 이걸 그냥 무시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걸 정말 30년 안에 이게 지구가 사람 살 수 없을 정도로 그럴 것 같지는 않잖아요. 지금 현재 상태로서. 또 이렇게 여기에 동의하는 뭐 과학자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직까지는 좀 그냥 참고 정도로 여기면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장례식이 22일 그가 다녔던 와이오밍 고등학교 대강당에서 시민장으로 엄수됐다. 이 웜비어는 아주 뭐 학교에서 이제 성적 1등을 할 정도로 공부도 잘하고 아주 수재였나 봐요. 수재. 대학교도 좋은 대학교에 다니고 그랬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웜비어의 죽음은 극적으로 열릴 뻔했던 미북 대화를 탈선하게 만든 핵심 사건이었던 정황이 드러나고 있다. 미국과 북한 대화가 극적으로 열릴 뻔했는데 웜비어 죽음으로 딱 닫혀버렸다. 트럼프 행정부의 한 고위 관리는 장례식 하루 전날인 21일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미북은 억류 미국인 석방 문제로 탐색전을 하며, 조선일보가 웜비어 장례식을 통해서 나타난 미국 사람들의 격앙된 반응, 그것을 소개했습니다. 그 보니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은 잔혹한 정권이다, 이렇게 아주 한마디로 잔혹한 정권이라고 평을 했고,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이해가 안 되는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고 했고, 미국 의회가 분노하고 있는 이야기, 이런 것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북한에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귀국해서 엿새 만에 숨진 미국 북한도 잘 구분 못했는데, 미국 사람들은 남한 북한도 잘 구분 못했대요. 의식이 없이 실려온 웜비어의 모습에 억장이 무너졌다. 이제 확실히 남한 북한을 알 수 있어요. 북한이 이렇게 나쁜 나라인 줄 알겠다. 전혀 관심이 없던 택시 운전기사도.
미국 의회도 분노하고 있다. 북한 인권 문제와 북한 여행 금지 등 각 분야에서 대북 강경 조치가 쏟아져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여기서 끝날까요? 강경 조치에 뭐 여행 금지, 인권 문제 이런 거 다 다루고 끝날까요? 자기 나라 그 생때 같은 청년이, 그것도 전도가 양양하던 청년이 초죽음 상태로 와서 숨이 끊어졌는데 미국인들이 저축 창고를 만들어 볼 생각이었다. 그런데 웜비어가 참혹한 모습으로 돌아온 데다가 갑자기 사망하면서 이제는 미북 간에 다음이 없는 상태가 됐다. 다음이 없는 상태. 모든 것이 다 박살났다고. 웜비어의 사망은 북핵 문제가 아무리 시끄러워도 북한에 관심 없던 미국 보통 사람들의 감정선을 건드렸다. 미국 사람들 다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일 관심 없는 사람들 많았거든요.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감정선을 건드려서 감정이 폭발해버려요. 북한이 관광 갔던 대학생을 반죽음 상태로 보낸 것을 보고 분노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워싱턴에서 만난 한 택시 운전사는 그동안은 남북한이 지금 응징하라고 난리를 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가만히 있을까요? 끝까지 그냥 넘어갈까요? 조선일보가 끝이 안 보이는 문재인 정부의 내각 후보자들 비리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야3당은 20일 고액 자문료, 자녀 특혜 채용 등 각종 의혹이 쏟아지는 송영무 국방부 장관 후보자를 부적격으로 동시에 지명하고 사퇴를 요구했다. 예, 자유한국당, 국민의당, 바른정당 이 세 당이 송영무는 다 부적격이다. 세 당 모두 다 부적격이다. 그래서 사퇴해야 된다. 정우택 원내대표.